레전드 시트콤의 대모에서 최고령 유튜버로 변신한 선우용여 선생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아이고 오래간만. 가해 장가 갔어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이제 고생길에 들어갔지 뭐.
네. <laughs>
다른 사람 다 초대하면서 왜 나를 인제 불러?
네.
조금 내가 뛰니까 부르잖아.
새벽 6시 식당, 벤츠 식당, 아침마다 호텔 조식을.
아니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이지 또 매일은 아니다.
매일은 아니에요.
매일이라 그래서 나 돈 많이 쓰는 여자로 생각하고.
오.
내가 진짜 오나 안 오나 또 물어보대. <laughs> 용녀야 잘 자니? 나한테 인사를 해요 먼저. 근데 내가 이쁘게 하고 나가야지 너도 행복하지? 용녀야 오늘 뭐 입고 나갈까? 아 그래 우리 상쾌한 옷 입자. 용녀야 이쁘니? <laughs>
돈은 인생에 있어서 무엇이라고 생각을 해요?
각자의 그릇대로만 살면 돼. 그릇이 적은데 아웅다웅 한다고 넘쳐가지고 <laughs> 나중에 속상해.
근데 왜 그릇이 작은 거를 저쪽을.
불자 얘기하셔서
응.
예, 예.
남편분께서는 네, 그쵸.
우리 남편은 기독교예요. 그게 so what?
네.
예, 예.
괜찮아요. 돌아가시기 전에 연지 엄마 미안해. 그래서 당신이 왜 미안해? 연지 아빠 그러지 마. 전 그러면 관세음보살 세 번만 해야 돼. <laughs> 존대가 시간.
수부산부인과가 요즘에 OTT로 다시 용녀가 남편한테 너무 이제 구박을 받고 하니까 슬픈 거야. 그때마다 <laughs> 나무 뒤에서 용녀는 슬플 때 대금을 불어.
자기 자신을 위해서 행복해야 돼. 내 몸을 사랑해줬어. 90이 돼서 파이팅이야. 그 사람이 1등이에요.